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주식 영웅이 되어줄 나이스스탁 김영웅 전문가입니다. 2차전지 관련주 에이프로 상장 첫날 상한가 직행하면서 2차전지 시장의 인기를 다시금 보여주었습니다. 아직 상승하지 못한 2차전지 관련주들도 움직임이 심상치 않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2차전지 히든 종목으로 말씀드렸던 MK전자도 지속적으로 상승을 보여주고 있으며, 먼저 히든 종목 MK전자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MK전자는 삼성 SDI와 오랜 시간 협력사로 노하우를 전수받았으며, 최근 공동으로 삼성 SDI 2차전지용 음극활 물질 특허 출원을 냈고, 말씀드린 날부터 지속적인 상승을 했습니다. 자, 오늘 다시 한번 2차전지 히든 종목으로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준비했으니 이 영상 끝까지 주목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주기적인 시장 상승 종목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배터리 3사가 전기차 글로벌 점유율 30%가 넘어가면서 국내 시장의 제2의 반도체란 평가를 받고 있는 2차 전지 시장, 다음 주 현대차 정의선 수석 부회장이 다시금 삼성 이재용 부회장과 2차 회동 이야기가 나오면서 2차 전지의 추가적인 상승 파동이 기대되는 구간입니다. 미래차 안에서도 특히 핵심인 2차 전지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며, 국내에서 먼저 기술 개발과 점유율을 상당수 선점한다면 반도체처럼 글로벌적인 성장 기회가 될 수 있다고 기업 총수들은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발빠르게 움직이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도 지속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2차 전지 시장 항상 주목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2차전지 관련주 움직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이프로입니다. 전날 상장된 이후 첫날 상한가 갔으며, 동사는 전지 및 생산 장비 제조 판매업을 하고 있으며 전략 반도체 개발 등 사업화를 넓히는 중입니다. 주요 고객사 LG화학 등 2차전지 제조업체들이 동사의 설비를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상장 이후 금일 조정을 보이며 단기 차익 매물이 나오고 있지만 2차 전지 시장은 단기적인 시장이 아니므로 충분히 이 종목 중장기로 봤을 때도 추후 시세가 나올 수 있다고 보여지며, 기존 보유자분들은 홀딩 가능해 보이며, 신규 접근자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두시면 매수 맥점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신소재, 동사는 기능성 필름과 2차전지용 양극활 물질 제조 등 판매하고 있으며 삼성전기, 삼성 SDI 등 메이저 브랜드들에서 최대 매출을 보이는 안정적인 회사입니다. 자, 차트 먼저 주봉상 살펴보시면 과거부터 긴 시간 동안 계속 저항 구간을 맞고 하락을 한 이후 잇단에서 거래량이 크게 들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이 이제 바닥 구간으로 보여지며 역시 다시 한번 지지가 나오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집니다. 자, 일봉상 모습 살펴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단에 거래량이 수반되면서 상승 탄력 보여주고 있고, 조정 구간에서는 거래량이 크게 하락하면서 단기 조정을 보였고, 현 구간에서 거래량이 다시 터져주면서 강한 저항 구간을 돌파하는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 역시 기존 보유자분들은 홀딩 가능해 보이며 신규 접근하실 분들은 하단 번호로 문자 남겨두시면 매수 맥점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필옵틱스입니다. 동사는 인쇄회로 기판 관련 장비 및 평탄 디스플레이 관련 장비 제조 및 판매를 하고 있으며 이후 신공정으로 2차전지 레이저 노칭 모듈 장비 및 조립 공정 설비를 추가하여 사업 다각화를 했습니다. 자, 차트 주봉상 흐름 살펴보시면 상장 이후 역시 계속 가격 조정을 크게 받은 이후 바닥 구간에서 거래가 터진 이후 계속 저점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 보이면서 최근 거래량이 큰 폭으로 늘면서 2차전지 기대감이 크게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봉 화면 살펴보시면 이 역시 마찬가지로 최근에 거래가 터지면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며 하락할 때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큰 폭으로 줄어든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상승하면서 거래가 계속 터지는 모습 보이고 있으며 추가적인 상승 가능해 보이며 기존 보유자분들은 홀딩, 그리고 신규 접근하실 분들은 하단 번호로 문자 남겨두시면 매수 맥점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천보입니다. 디스플레이 소재, 반도체 공정 소재, 2차전지 소재, 의약품 중간체 및 정밀화학 사업 분야를 영위하고 있는 회사이며 차세대 전해질 첨가제는 타 기업에서 기술적인 진입장벽이 높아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고부가가치 제품으로 알려져 있어 그로 인해서 천보 계속 추세 상승 중에 있습니다. 자, 주봉 화면 살펴보시면 신규 상장 이후 가격을 저점을 지켜주고 있었지만 코로나의 영향으로 하락이 나왔지만 역시 거래가 크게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으며 강한 저항 부근에서 거래가 터져주면서 누군가 개입된 흔적이 보여지며 현 구간 지지하고 있는 모습 보여집니다. 일봉상 흐름 마찬가지로 최근에 거래량이 크게 주요 부근에서 늘어난 게 보이며 강한 저항 부근에서 밀리지 않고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고점도 마찬가지로 높아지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기존 보유자분들은 홀딩 가능해 보이며 신규 접근하실 분들은 하단 번호로 문자 남겨두시면 매수 맥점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은 현재 2차 전지 및 휴대폰 배터리, 노트북 전지 부품을 제조하고 있으며 현재 삼성 SDI 2차 전지 부품 점유율 90% 이상, 90% 이상 차지하는 업체로 2차 전지가 크게 부각받는 현 시점에서 향후 아직 상승 탄력 크게 남아있으며 주봉상 모습 살펴보시면 이 종목 역시 가격 조정을 크게 지속적으로 받아왔지만 최근 강한 저항 부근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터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봉상 흐름 확인해 보시면 이 역시 저항 부근에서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을 받았지만 이 부근 저항 부근에서 거래량이 강하게 터지면서 현재 지지가 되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으며 타 2차전지 종목보다도 상승 여력이 충분히 크게 남아 있다고 보여지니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번호로 문자 주시면 종목명 매수 매점 안내해서 회원님들 정보 받아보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됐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알람 설정까지 하셔서 주기적인 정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나이스스탁 김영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